바를 정, 아, 가르칠 훈, 바르게 가르치는 정훈 사회복지학의 박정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어, 우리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의 법적 위치와 승진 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우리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에 대한 이 법적 규정은요, 이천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 날 제정된 사회보장급여 이용 제공 및 수급권자 발굴에 관한 법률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어, 그 법률 제사십삼 조를 봤더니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사회복지사업에 관한 업무를 담당하게 하기 위해서 시도, 시군구, 읍면동 또는 사회보장사무전담기구에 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을 둘 수 있다. 그러니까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원칙적으로 시도나 시군구, 읍면동과 같은 데서 일을 하는 지방직 공무원입니다. 또 사회보장사무전담기구 조직들이 있어요. 여기에서도 이제 별도로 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을 채용을 합니다. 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되기 위해서는요, 우리 사회복지사법 제십일 조를 보면 어, 사회복지사 자격증 규정이 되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사회복지사 자격을 가진 사람으로 하며, 그러니까 사회복지사 자격의 등급은 상관이 없습니다. 일 급, 이 급, 삼 급. 아직도 이제 이천십팔 년부로 상급 자격증은 더 이상 발급이 되지 않는데, 기존의 상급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들도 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되실 수 있어요. 그 임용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규정되어져 있습니다. 자, 전담 공무원이 하는 일이 뭐냐 하면 사회보장급여에 관한 업무를 수행하는데, 그 중에서 취약계층에 대한 상담과 지도, 우리 이제 주로 국민기초 이제 지방직 공무원으로서 사회복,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요, 그 이제 국민기초 생활보장제도상의 이제 수급자나 수급권자들에 대한 상담과 지도, 또 생활실태 조사, 이런 일을 주로 하게 됩니다. 자, 국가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의 보수 등에 대한 비용의 전부 또는 일부를 보조할 수 있다. 이 국가가 중앙정부를 뜻하는 건데, 이 전담 공무원은 원래 지방직 공무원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지방직 공무원은 이제 임용을 각 지자체에서 하게 되어지고, 그 보수도 원칙적으로는 지자체에서, 지방자치단체에서 지급하는 건데, 어, 이 전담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이제 각 지방자치단체별 뭐 그 예산 재정상의 편차가 크거든요. 어, 그래서 중앙정부가 보조할 수 있게 해놨고, 또 시도지사 시군구청장은 지방공무원 교육훈련법 제삼 조에 따라 전담공무원의 교육훈련에 필요한 시책을 수립 시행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전담 공무원과 관련되어진 법조문을 좀 하나, 법을 하나 보셔야 되는데, 법률을, 그게 바로 지방공무원법이라고 하는 법입니다. 이 법에 보면요, 공무원의 구분이 있죠. 지방자치단체 공무원. 그럼 이 지방자치단체 공무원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어, 지방자치단체가 경비를 부담하는 지방공무원, 여기 말씀드렸죠? 보수, 뭐 이런 비용, 이런 것들을 지방정부에서 부담하는 겁니다. 자, 이 공무원은 크게 경력직 공무원하고 특수경력직 공무원으로 구분이 되어져요. 자, 경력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실적과 자격에 따라 임용되고 그 신분이 보장되며 평생 동안, 자, 근무 기간을 정해서 임용하는 공, 공무에는 그 한시직 공무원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기간만을 말하고 공무원으로 근무할 것이 예정되어지는 공무원을 말하며 그 종류는 다음과 같다. 어, 다시 경력직 공무원은 실적과 자격에 따라 임명되어져요. 어, 주로 이제 시험을 보거나, 그렇죠. 어, 또는 어떤 특정한 자격증을 갖고 있었을 때 임용이 되어지고 그 신분이 보장돼서 이 경력직 공무원의 특징은 평생 동안 공무원으로 근무할 것이 예정되는 공무원을 말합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경력직 공무원에 해당되어져요. 경력직 공무원에. 자, 그리고 그 종류가 이렇습니다. 일반직 공무원, 기술, 연구 또는 행정 일반에 대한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이 있고, 특정직 공무원은 공립대학, 우리가 공립대학이라고 하는 것이 시나 도, 시도 같은 이 지방자치단체에서 설립 운영하는 대학을 공립대학이라 그래요. 그 공립대학 및 공립전문대학에 근무하는 교육공무원이나 또는 교육감 소속의 교육전문직원 및 자치경찰 공무원과 그 밖의 특수 분야의 업무를 담당하는 공무원으로서 다른 법률에서 특정직 공무원으로 지정하는 공무원. 자, 다시 우리는 뭡니까? 예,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이 지방공무원법에 따른 경력직 공무원이면서 그 중에서도 뭐요? 일반직 공무원에 해당이 되어지더라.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나머지 뭐 정무직 공무원이 있고 별정직 공무원이 있습니다. 어, 원래 천구백팔십칠 년 당시에 서울시 관악구에서 시범사업차 어, 사회복지 전문요원제도가 시행이 됐거든요. 그 당시에 사회복지 전문요원제도는 어, 요원제도에서 그 공무원들은 별정직 공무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 년도서부터 이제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을 각 지자체가 임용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어, 그러면서 그때 뭘로 바뀐 겁니까? 일반직 공무원으로 바뀐 거예요. 이 별정직 공무원은 비서관, 비서 등 보좌 업무 등을 수행하거나 특정한 업무 수행을 위해서 법령에서 별정직으로 지정하는 공무원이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는 별정직 공무원이 아니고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경력직 중에 일반직 공무원이라는 사실 좀 정리해 두셨으면 좋겠고, 자, 공무원은 계급이 있거든요. 계급이. 어, 계급이 일 급에서 구 급까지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구 급까지로. 어, 그런데, 어, 보통 임용을 할 때, 임용을 할 때 구 급으로 임용을 하던 또는 칠 급으로 임용을 하던 또는 오 급으로 임용을 하던, 어, 이렇게 시험을 봐서, 어, 공개 경, 경제, 경쟁 채용을 통해서 임용되는 경우는 세 가지가 있는데, 과거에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이제 칠 급도 시험을 봐서 임용하는 경우가 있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 전부 구 급이죠. 어, 구 급, 구 급으로 계급을 갖고 있다. 이게 계급이에요. 구 급이라는 게. 자, 임용권자. 그럼 누가 임용을 하느냐? 지방자치단체장입니다. 아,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뭐 지방의회, 의회장이 임용하는 게 아니고, 어, 지방자치단체장, 아, 특히 전담 공무원은 시도 단위로 임용을 하게 되어져 있거든요. 아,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단체가 두 개입니다. 광역 지방자치단체, 그게 시도 얘기하는 거고, 아, 기초 지방자치단체, 그게 시군구죠. 그래서 시도에서 임용을 합니다. 그 시도가, 시도지사가 임용권자예요. 자, 신규 임용. 자, 공무원의 신규 임용은 공개 경쟁 임용 시험을 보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전담 공무원들도 어떻습니까? 어, 매년 한 번씩 지금 치루어지고 있는, 어, 공개 경쟁 임용 시험을 보죠. 자, 그 정도 봐두시면 되고, 자, 지방 공무원 임용령이라고 하는 또 대통령령이 있습니다. 여기를 봤더니 공무원의 직급 구분이 있는데, 자, 우리 말씀드렸듯이 공무원은 일에서 구 급까지 계급으로 구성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자, 일반 구 급으로 구분하는 일반직 공무원의 직군, 직렬, 직류 및 직급의 명칭이 다음과 같습니다. 자, 봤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일 급부터 구 급까지로 되어져 있는데, 구 급을, 구 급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방 사회복지, 자, 서기보라고 합니다. 무슨 보? 서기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 시험에 합격하셔서, 어, 어, 공개 경쟁 임용 시험에 합격을 하시잖아요. 하셔서 맨 처음에 구 급 계급을 갖게 되면, 어, 서기보라고 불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팔 급이 되어지면 복, 서기, 예, 그 다음에 칠 급은 주사보, 육 급은 주사, 아, 주사, 육 급이 주사입니다. 오 급이 사무관이죠. 오 급이 사무관이고, 사 급은 서기관, 어, 삼 급은 부서, 부이사관, 이 급은 이사관, 일 급이 되면 이제 관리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관리관. 아, 자, 이렇게 공무원의 계급이 있다. 어, 여러분들은 뭘로 시작하신다? 아, 서기보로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서기보로.
어, 그럼 우리 또 제일 중요한 관심이 승진이잖아요. 승진. 어, 항상 임용이 되고 나면 빨리빨리 승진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승진이 내가 원한다고 막 빨리빨리 내 능력이 갖춰졌다고 빨리빨리 바로바로 바로 승진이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이 법의 제삼십삼 조 승진 소요 최저 연수라고 하는 규정이 있는데요. 공무원이 승진하려면 각 호의 구분에 따른 기간 동안 해당 계급에 재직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이십칠일 날 개정이 되어졌거든요. 어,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볼게요. 칠 급, 팔 급, 구 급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칠, 팔, 구 급은 일 년 이상 해당 계급에 머물러 있어야 돼요. 즉 구 급 하다가 한 석 달 있다가 팔 급 넘어가고 안 됩니다. 일 년 이상 있어야 돼요. 기존엔 이게 이십사 년도 전까지만 해도 일 년 육 개월이었었거든요. 예, 그런데 그걸 줄였습니다. 그 다음에 육 급이 되면 이 년 이상, 육 급은 이 년 이상 육 급에 머물러 계셔야 되고, 자, 사 급, 오 급은 삼 년 이상, 어, 상급은 이 년 이상 있어야 이제 다음 계급, 어, 즉 이 급으로 올라가실 수, 승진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 급직이 되어지면 한 일 년 정도는 내가, 어, 구 급으로서 근무를 하고 그 다음에 팔 급으로 승진되어질 수 있다, 어, 라고 하는 것 좀 잘 정리해 두시되, 일항의 기간에는 휴직기간, 직위해제 기간, 징계처분 기간과 승진 임용 제한 기간은 포함하지 아니하게 되어져 있어. 이게, 어, 휴직을 하셨거나 또는 직위가 해제되어졌거나 또는 징계를 받거나, 그렇죠? 이런 일이 있었을 경우에는 이 일 년 이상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요런 사건들이 만일 벌어지면 여러분들이 공무원이 되셔서, 어, 그럼 승진 다른, 다른 동료, 그러니까 같이 임용을 한 동료들에 비해서 승진이 늦어질 수밖에 없겠죠. 자, 그 정도 참고해 주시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요. 음, 우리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의 승진율이에요. 승진율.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십구일 날 기사인데요. 승진율 이 퍼센트, 인력 만 삼천 명 부족, 한사연, 통합 돌봄 앞둔 복지공무원 삼중고 시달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게요. 한국사회복지행정연구회라고 하는 조직이 있는데요. 어, 전국 기초지자체, 기초지자체가 시군구 얘기하는 거죠. 어, 사회복지직 인사 현황 자료를 공개하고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사회복지직 공무원이 총, 그러니까 사회복지직 공무원, 어, 사회복지 쪽에 근무하는 공무원 숫자가 우리나라에 지금 이만 구천팔백육 명이 있답니다. 그 중에서 오 급 사무관 칠백구 명, 어, 오 급이 사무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체 이 점 사 퍼센트에 그친다.
같은 시기 육 급도 십구 퍼센트에 머물러서 행정직, 시설직, 농업직에 비해서 승진 기회가 현저히, 현저히 낮은 수준이다. 지금, 음, 오 급 사무관까지는 가시더라고요. 어, 가시더라고요. 그런데 보통의 경우에는 육 급이나 칠 급까지는 가세요. 어, 가십니다. 근데 더 이상 진척되어져서 승진되는 경우가 극히 드물다. 아, 현장에서. 자, 그래서 전담 공무원은 정책 대상자를 직접 발굴하고 관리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음에도 승진 인사 구조에서 지속적인 차별을 받고 있다. 어, 그래서 어, 국가인권의 진정, 감성, 감사 청구 등의 대응 검토 중이라고 했고요. 사실 이런 일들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앞으로 이 누적되어져 있는 승진, 아, 다른 직렬들에 비해서 이, 어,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이 승진되지 아니하는 이런, 이런 이슈를 지금 많이 줄여가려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 나 구 급으로 시작했지만 빨리 승진해서 오 급까지 한번 가보겠다. 아, 이런 마음가짐을 갖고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어, 조직에게 인정받고 또 지역사회 주민들한테 인정받으시는 우리 귀한 선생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감사드리고요. 음, 멋진 모습, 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 또 행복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